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안성훈님 이월 스케줄 알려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네, 이십일 일입니다. 네, 어, 콘서트 있으신데요. 에스비에스 특집 클라운지 콘서트 오후 네 시부터 네, 시작합니다. 네, 방송이죠. 엠비엔 뛰어야 산다. 네, 오후 여덟 시 이십 분에 방송 있으시고요. 이십이 일 방송 있으십니다. 티비조선 왓수다 만물트럭, 네, 오후 열두 시에. 그리고 이제 이십오 일날 행사 있으시죠? 이천이십오 보은음악회 구미문화예술회관에서 오후 두 시에 합니다. 일 부는 국가유공자 등 표창장 수여식, 이 부는 가수 초청입니다. 네, 이십육 일 녹화 있으신데요. 티비조선 트롯 올스타전 수요일 밤에 오후 네 시 반에 녹화 있으시고요. 네. 네, 그리고 네, 이십팔 일날 케이비에스 찾아가는 음악회 오후 일곱 시 부여 궁남지 동문주차장 특설 무대에서 하고요. 네, 칠월 이 일입니다. 네, 방송 일꾼의 탄생 케이비에스 원 일곱 시 사십 분 오후에 하고요. 또 방송입니다. 티비조선 트롯 올스타전 수요일 밤에 방송, 네, 오후 열 시에 합니다. 네. 칠월 오 일입니다. 린과 안성훈님 콘서트 전주 전북대 삼성문화회관에서 합니다. 총 이 회인데요. 오후 한 시, 오후 여섯 시 이렇게 진행되니까요. 참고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제 칠월입니다. 네, 어, 칠월 육 일 티비조선 왓수다 만물트럭 방송 오후 열두 시 하고요. <clears throat> 칠월 구 일날 라디오 생방송 에스비에스 러브 에프엠 백삼 점 오 메가헤르츠에서 유민상의 배고픈 라디오 <laughs> 오후 두 시 이십 분에 청취해주시면 되고요. 십 일날은 녹화 있으세요. 티비조선 수요일 밤에 녹화 있으시고, 십이 일날 린님, 안성훈님 콘서트 대구 영남대 천마아트센터, 어, 한 시, 여섯 시 이렇게 이 회차시죠. 그 다음에 십삼 일날 방송 티비조선 왓수다 만물트럭 오후 열두 시에 방송 있으시고, 십육 일날 일꾼의 탄생 오후 일곱 시 사십 분 케이비에스 원에서 방송 있으시고요. 십육 일날 또 방송 트롯 올스타전 수요일 밤에 오후 열 시에 방송 있으시고요. 십구 일날 안성훈님 콘서트도 있으신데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에서 한 시, 여섯 시 이렇게 있으십니다. 또 이십삼 일 날 일꾼의 탄생 오후 일곱 시 사십 분 케이비에스 원, 티비조선 트롯 올스타전 수요일 밤에 오후 열 시, 그 다음에 이십사 일 날 티비조선 수요일 밤에 녹화 있으시고, 이십육 일 날 린 안성훈님 서울 세종대 대양홀에서 오후 한 시, 오후 여섯 시 콘서트 있으시고, 네, 삼십 일 날 트롯 올스타전 <clears throat> 수요일 밤에 방송 오후 열 시 티비조선에서 하시고요. 칠월 삼십일 일 날 행사 여수 K메가 아일랜드 뮤직 페스티벌 여수 엑스포장 및 스타이 타워 해안가 유료 공연장에서 행사 있으시고요. 네, 팔월 일일입니다. 대전 대덕구 행사 예정이시고요. 그 다음에 팔월 이일 날 행사 향수 옥천포도 복숭아 가요제 오후 일곱 시 반에 옥천 공설운동장에서 행사 있으시고, 네. <clears throat> 팔월 육일 날 티비조선 트롯 올스타전 수요일 밤에 오후 열 시에 티비조선에서 방송 있으시고요. 칠일 날 수요일 밤에 녹화 있으시죠. 그 다음에 구일 날 완도 섬의 날 행사 있으시고, 그 다음에 팔월 십일 날 밀양강 페스티벌 행사 있으시고, 십삼 일 날 일꾼의 탄생 방송 케이비에스 원 오후 일곱 시 사십 분, 네, 방송 티비조선 트롯 올스타전 수요일 밤에 오후 열 시, 그 다음에 이십일 날 일꾼의 탄생 케이비에스 원 오후 일곱 시 사십 분, 그 다음에 티비조선 트롯 올스타전 수요일 밤에 오후 열 시, 그 다음에 이십일 일 날은 수요일 밤에 <clears throat> 티비조선 녹화 있으시고, 이십칠 일 날 일꾼의 탄생 오후 일곱 시 사십 분 케이비에스 원, 그 다음에 티비조선 트롯 올스타전 수요일 밤에 오후 열 시 방송 있으시고요. 팔월 삼십일 날, 팔월 삼십일 날 안성 동아시아 문화도시 공연 행사 있으시고, 네, 구월 삼일 날 오후 일곱 시 사십 분에 일꾼의 탄생 케이비에스 원 방송 있으시고, 네, 구월 사일 날 수요일 밤에 녹화 있으십니다. 네, 그리고 구월 십일 날 일꾼의 탄생 일곱 시 사십 분 방송 있으시고, 구월 십칠일 날 일곱 시 사십 분 일꾼의 탄생 방송 있으시고요. 십팔 일 날은 또 수요일 밤에 녹화 있으시고, 구월 이십일 날 엘지 헬로비전 헬로 콘서트 좋은 날 충남 서산편 녹화 있으십니다. 이렇게까지만 네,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저희 채널 항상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